네, 리딩파워 구 강의 일 번입니다. 음, 우리가 그 음식의 어떤 어, 음식의 색깔도 마음대로 변하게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어떤 음식을 원래의 모습에서 이제 형태도 변형을 시킬 수 있게 되었죠. 음, 그렇게 원래의 그 영양의 상태에서 이제 변화를 자꾸 주다 보니까 어, 겉모습만 보고는 판단할 수 없게 되었고, 네, 우리의 그 영양적인 고려는 어, 좋지 못하게 됐다라는 그런 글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은 보시면 이제 문법적으로 표시는 한번 하시고, 네, 요렇게, 요렇게 한번 표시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됐고, 여기는 네모 한번 하시고요. 밑줄 한번 긋고, 쭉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해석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테크놀로지죠. 과학기술은 has made it possible. 가능하게 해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뭐 하는 것을 manipulate. 자, 단어 아셔야겠죠, 여러분들. manipulate는 조작하다. 아, 조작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왔대요. 음. 자, 그러면 뭘 조작하느냐? 자, 이 푸드의 음식이라 할게요. 자, 음식의 sensorial, 네, 감각적 property, 예. 특성이나 이제 특질 뭐 이런 게 되겠죠, 그죠? 어, 특성을 조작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음식의 감각적 특성을 왜 조작하느냐? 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미각이라든가, 아, 우리 시각적으로도 또는 뭐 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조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그것들을 만들기 위해. 자, 어떻게 만들어요? 더 달거나 아니면 더 짜거나 아니면 더 richer tasting 이렇게 되겠죠. 풍부한 맛이 나도록 하게 하기 위해, 위해서 또는 더 컬러풀하게 보이도록, 더 다채롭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자, 근데 at will 어떻게? 이 will이 이때는 그 조동사 will이 아니라 의지라는 뜻이죠. 어, 이때의 will은 그래서 at will 내 의지대로, 그러니까 이제 마음대로 요렇게요. 어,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용 문법적으로 보시면, 자, made it possible 그걸 가능하게 해왔다라고 말은 했지만 그게 뭔지 아직은 알 수 없는 목적어죠. 그래서 이것을 가목적어, 네, 여기 to 원형이 진짜 내용 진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진목적어. 자, 그 다음으로 보셔야 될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to make, 네, to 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이 되네요. 네, 부사적 목적의 용법으로 쓰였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이 make는 이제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자, 목적어 A, them 그것들을 네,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이제 목적 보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들, 네, 그것들이 뭡니까? 네, 바로 저기서 말하는 음식의 감각적 특성들이 되겠죠. 그죠? 네, 복수예요, 복수. 복수기 때문에 복수 them으로 받는 것이죠. 네. 단수 it으로 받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됐죠? 어쨌든 우리 인간이 네, 음식의 어떤 특성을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게 되었다. 네, 이런 내용이에요. 내려가 볼게요. 자, thus 따라서 뭐 그리하여 밑에 나와 있듯이 어, 따라서 그리하여 기술은 has fully 네, 완전히 어, 완전히 separated 네, 분리시켰습니다. 자, 뭘 분리시켰느냐 이렇게 되겠죠? 음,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separate하고 목적어 하나만 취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지금 어, 숙어처럼 쓰고 있죠. 그래서 separate A, A를 분리시키다 from B, B로부터 어, 크게 봤을 때 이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식의 tastiness, 그러니까 음식의 그 맛, 맛을 뭘로부터? 그 영양적 가치로부터, 가치로부터 완전히 분리시켰습니다. 됐죠? 어, 뭐 이제 무슨 말이냐면요. 근데 음식을 이제 맛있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자꾸 첨가하지 않습니까? 우리 기술로. 그죠? 그렇다 보니까 원래 이 식품의 맛과는 별도로 영양적 가치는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어, 몸에 좋은 음식은 입에 쓰다. 반대로, 반대로. 자, 우리 입에서 달콤하고 아주 좋은 맛이 나는 건 반대로 영양적 가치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겠는데, 에, 이제 맛에, 에, 맛을 중시해서 그것을 높이다 보니까 가치는 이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음식의 맛만 가지고서는 영양적 가치를 판단할 수가 없게 됐다. 이런 얘기 하고 있죠. 그죠? 자, in addition, 게다가, 게다가 그 현재의 과학기술은요, create, 만들어냅니다. 자, notorious, 네, 단어 알아두셔야겠죠. 네, 아주 악명 높은, 이런 뜻입니다. 높은. 자, hazard, 위험입니다. 위험, 리스크 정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뭐에 대한? 네, 에너지 인식에 대한, 인식에 대한 악명 높은 위험을 만들어내죠.
뭐 이제 그 뭐 영양과도 뭐 이 에너지를 이제 영양으로 보시면 좋겠죠. 어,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막 시켜 먹기도 하고, 네. 그러면서 우리 어떻게 점점 더 살은 찌고, <laughs> 그죠? 네. 음, 흡수하는 칼로리는 너무나 많아지고, 옛날에는 이제 빈곤과의 싸움이었는데 이제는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그죠? 네. 네, 인식을 이제 만들어냅니다, 그죠? 자, 뭐 패스트푸드라든가 뭐 탄산이라든가 이런. 자, 근데 이제 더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음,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네. 그 fat content입니다. fat이 지방이죠. 지방의 content가 내용물인데 함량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지방의 함량은 어떤 음식이 지방을 얼마나 담고 있는가. 그러니까 많은 이제 가공된 음식이죠. 네. 네, process 하면 이게 처리하다라는 의미인데 처리되어진 음식이죠. 어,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인공적으로 가공 처리된 음식을 말하는데 그 지방의 함량은 네, it's not clearly evident. 요거 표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clearly는 이제 확실히, 분명히 이런 뜻이죠. 분명히. 자, evident는 증거가 된다는 얘기죠. 알 수 있는. 그래서 분명하게 알 수 있지가 않다 이런 얘기죠. 네. 분명히 알 수가 없다. 자, 뭐로부터는 네, 이렇게 되겠죠. 이거 좀 내려볼게요. 음, 해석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되면 되겠죠. 어, from A, either 이 말이죠. A or B입니다. 네, 그래서 either A or B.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from이 여기 있는데 뭐 뒤에 여기 있으면 좀 더 좋을 뻔했어요. 그래서 A와 B는 똑같이 이렇게 전치사구, 전치사구로 이제 대구를 이루고 있고요. 어, 그 이제 겉모습이라 appearance죠. 네, 겉모습, 음식의 그 겉모습이라든가, 네, 그것의 어떤 그 feel, 어, 촉감이라든가 어떤 맛, 요런 것만 보고는 or 또는 아니라면 어떤 포장이나 네, shape, 그 모양, 겉모습이죠. 네, 그 식품의 식품, 뭐 상품이라고 해도 좋겠죠. 이제는 이런 것만 보고서는, 네, 이런 것만 보고서는 그러니까 거의 이 겉모습이 전부 다를 포함하고 있다고 봐요. 이런 걸로부터는 이 음식이 지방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설탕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물론 뭐 성분표가 있기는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언뜻 이런 것만 봐서는 우리가 알 수 없게 되어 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연 상태에서 나는 뭐 사과라든가 뭐 생선이라든가 이런 거는 대충 우리가 어느 정도 다 알 수 있지만 가공 처리해 버리면 네, 여러 가지 첨가물이 들어가서 영양적으로 어느 정도다라는 걸 이제 알 수 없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시죠? 자, 또 가볼게요. 자, 에너지 함량은 함량은 자, 뭐의 함량이냐 하면 a variety of, 이거 다양한이죠. 다양한. 자, similar tasting, 네, 비슷한 맛을 내는 그런 음식, 다양한 비슷한 맛을 내는 그런 음식의 에너지 함량은 can vary. 네, 요 단어 중요하죠. can vary. 네. 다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considerably는 상당히 이런 뜻이죠. 상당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맛은 비슷한데 어, 에너지 영양상의 차이가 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맛, 맛을 보고서만큼은 맛을 보고서만은 네, 여기에 이제 영양적 어, 함량이 어떻게 되느냐는 판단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시죠? 네, 저 괄호 한번 하시고요. 네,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array 표시 한번 하시고요. 아, processed 아까 말씀드렸죠. made에 오히려 네, 문법적 표시를 한번 해보고, 네. 자, 이제 array가 이제 주어입니다. 네, 주어. array 단수죠, 단수. 아, 그래서 지금 단수 취급하고 있어요. 그죠? products 뭐 이런 거 또 여러 개가 나열되긴 했지만 핵심 주어는 얘입니다. 아, 그래서 단수 is로 받고 있어요. 됐죠? 자, 그리고 array는 집합이라고 합시다. 집합은 네, 그러한 가공 처리된 어, 식품이죠, 그죠? 어, 식품의 집합은 근데 이제 만들어진 그 제품들이란 어, 만들어진 거죠. 어, tasty 맛이 나도록, 맛이 나게끔 만들어진. 자, 뭐에 의해서? 첨가에 의해. 지방이라든가 네, 설탕이라든가 이제 소금과 같은 거를 추가로 넣었단 말이죠. 어, 그런 첨가에 의해 맛이 나도록 만들어진, 네, 수동이죠, 수동 피피. 어, 그런 제품, 가공 처리 제품의 집합은 이제 vast, 엄청나다. 무수히 많은 이제 식품과 먹거리가 있죠. 네, 그죠? 네. 네, 얼마나 들어갔을지는 성분표를 봐야만 아는 것이고 대부분은 이제 크게 자각하지 못한 채 예, 먹는다는 얘기겠죠. 그죠? 네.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자, 이것은 의미합니다. 자, that 뭘 의미하느냐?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죠? 자, 이거 따라감으로써. 그러니까 그들의 음식적 preference는 선호죠. 선호를 by following 따름으로써 어, 음식적 선호. 다시 말해서 이제 그 먹는 것을 의미하죠. 그 이 하이픈 하이픈은 거의 괄호라고 보시면 돼요. 추가 설명하죠. 그 음식적 선호를 따른다라는 건 요거 아까 다양한이라 그랬죠? 즉 다양한 다양한 tasty한 네. 맛있는, 즉 다양한 맛있는 음식을 먹음으로써.
선호를 그렇게 따라간다는 것. 어, 따름으로써는 사람들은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 이거죠. 네. 사람들은 더 이상 이제 확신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확신을. assure이 확신하다예요. 확신하다. 이제 no가 붙었기 때문에 확신하지 못한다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뭐 이제 우리도 모르게 이런저런 음식들, 네, 맛있는 거 뭐 먹, 먹습니다. 먹는데 이렇게 이제 맛으로만 봐서는 그들이 자, 얻을 것이라는 것. 그죠? 자, nutritionally 영양적으로 쪽으로. 자, 빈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중요하죠? adequate 적절한입니다. 영양적으로 적절한 식단을 얻을 것이라는 것은 네, 이렇게 맛있는 어, 음식을 먹음으로써 어, 선호를 따라감으로써는 이제 더 이상 확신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음, 워낙 많은 첨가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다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내용이었죠. 어, 자, 이해 가시죠?